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말이죠. 윤 대통령이 이제 19일에서 22일까지 체코를 방문합니다. 자, 이번 체코 방문은요, 바로 이제 원전 수주, 이건 이제 내년 3월에 최종 계약을 하는데, 요거 확고하게 이제 다시 한번 딱 확고한 그런 그 협의 채널을 만들려고 하는 차원에서 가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번에는요, 한국과 체코 간의 이제 원전 동맹에 이어서 지금요, 이 체코 원전을 우리가 받는 그런 게 수주를 하는데, 지금 미국의 이제 웨스팅하우스하고 이제 소송도 지금 현재 계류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글로벌 차원에서의 한미 원전 동맹으로 발전시켜 나가는데 상당한 의미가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신한울 3호기하고 4호기에 대한 이 공사, 이 건설이 결국은 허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원전 생태계 복원 사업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이준석이가 이제 그 하나 사고를 일으켰어요. 바로 배우 이제 한선화 씨의 유튜브에 나와서 그야말로 뭐 좀 그 뭐라 그럴까요? 국회의원으로서의 품위를 손상하는 이런 발언에서 논란이 확산이 되고 있고, 요 유튜브 영상은 비공개 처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요, 이 조민이가 결국은 패소했어요. 뭐냐? 강용석 가세연에서 조민이가 이제 포르쉐, 빨간색 포르쉐를 타고 다닌다. 요렇게 이제 방송을 했잖아요. 그랬더니 조민이 이거 내가 포르쉐 안 타고 다녔는데, 그러면서 이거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이다. 이렇게 해서 고소를 했는데, 결국은 대법원에서까지 원심대로 요거는 일종의 폭넓은, 왜냐하면 조국은 공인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폭넓은 비판은 감수해야 된다. 그리고 이 가해자로 볼 수 있는, 왜냐하면 이제 이 원고가 이제 그 누굽니까? 조민이잖아요. 그리고 피고가 강용석 가세의 관계자들. 자, 그래서 요 피고들의 표현의 자유를 폭넓게 인정을 해야 되고, 그리고 원고인 조민, 그리고 이제 또 뭐 결국 이제 조국이나 마찬가지죠. 요 사람들은 결국 이제 이 공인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예, 왜냐하면 이제 그 후보자 청문회와 관련해서 이런 재산 문제를 얘기할 때 의혹을 제기했잖아요. 그래서 요것은 충분히 감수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조민 쫄딱 망했네요. 또다시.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먼저 여러분들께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이제 이 체코 방문 동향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요, 윤석열 대통령의 체코 방문은 이제 원전 수주, 이거 확실하게 이제 쐐기를 박는 이런 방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석 직후에 2박 4일 일정으로 지금 이제 방문을 할 예정으로 있어요. 예, 그래서 요 내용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그래서 이제 체코 대통령하고도 정상회담하고 체코 총리하고도 회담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자, 19일부터 22일까지. 그래서 이제 쉽게 얘기해서요. 양자 간의 원전 동맹에다가 미국과는 글로벌 차원의 원전 동맹으로 발전시킨다. 그래서 2015년도 12월에 박근혜 대통령이 체코를 방문한 이후에 9년 만에 처음으로 이루어지는 방문인데요. 김태효 안보실 1차장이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이번 체코 방문을 통해서 원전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성했다는 팀 코리아의 확고한 협력 의지를 전달할 예정이다. 그리고요, 이번 체코 방문을 계기로 해서 한 체코 간의 원전 동맹이 구축될 것이고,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글로벌 원전 동맹 파트너십을 구축하겠다. 지금 글로벌 차원의 이제 원전 시장이 무려 100조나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100조. 어마어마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100조를 캐러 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방문 첫날에는 체코 대통령하고 단독 또 확대 정상회담을 하고요. 그리고 공식 환영식과 공식 만찬. 그리고 그 다음 날인 20날은 지금 이제 그러니까 이제 비즈니스 이 포럼을 체코 총리하고 또 체코 대통령하고 함께 이거를 추진하고 개최하고, 그리고 이제 체코 총리하는 프라하에서 약 90km 떨어져 있는 폴젠시를 방문해서 원전 관련 기업을 시찰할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이제 이 피알라 총리하고 소인수회담 업무 오찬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이번 이제 총리하고 그야말로 다양한 분야에서 원전을 포함해서 무역, 투자, 첨단 기술 공급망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양륙 간 협력을 제도할 양해각서 서명식에도 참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이번 이 한체코 방문 정말 원전 생태계 복원, 우리 국내적으로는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원전이 가르자면 이제 우리 이제 한국한테는 미래의 아주 중요한, 제일 중요한 미래 먹거리 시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정상회담이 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추석이 지나자마자 맨 먼저 여기를 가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우리 국내에서 이제 원전 생태계를 복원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원전 생태계 복원은 이제 윤 대통령이 후보 때부터 공약으로 내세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경북 울진의 신한울 원전 3호기하고 4호기 건설이 신청 8년 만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2016년 6월 새울 3, 4호기 이후에 처음으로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오늘 이제 회의를 열고요. 요 건설 허가를 의결했어요. 그래서 2032년도부터 33년까지 경북 울진군의 1400메가와트급 경수형 원전 2기를 짓는 사업이고요. 여기에는 공사비가 약 11조 7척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원전 모델은 지금 우리 수출용으로 되어 있는 APR 1400이고 현재 운영 중에 있는 새울 1, 2호기 그리고 신아울 1, 2호기와 기본 설계가 동일하다. 예, 그래서 이제 원전 생태계를 복원한다는 상징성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요, 그 신아울 3, 4호기는 종합설계는 한전, 그리고 주기기 공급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받고 시공업체는 현대건설하고 포스코 E&C가 맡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이 문재인이가 이 망가뜨린 그야말로 이제 원전 생태계를 복원해서 세계 시장을 말하자면 세계 원전 시장이 지금 어마어마하잖아요. 100조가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거를 이제 우리가 그야말로 이제 미래, 뭐 그야말로 이제 5만 불 소득으로 하는 그런 이 갈림길에서 대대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역사적 평가를 정말 이 문재인이가 받게 되는 이제 이 완벽한 이 그 탈원전 시대는 종지부가 지켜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정도로 이제 이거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 중에 이제 하나는 바로 뭐냐. 지금 이제 원전도 원전이지만요, 윤 대통령 정부에서 중요하게 추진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방산 산업이 되겠는데, 방산 수출이죠. 그래서 윤석열 정부 5년 이내에 방산 이 규모를 갖다가 세계 제4대 방산 국가로 키워올리겠다. 이거 아니에요? 자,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지금 이제 이 방산 수출 제품 중에 하나가 천궁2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천궁2는 이미요, 사우디를 비롯한 이 중동 국가, 그러니까 이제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사우디 이미 이제 우리가 공급하기로 이제 계약이 다 맺어져 있는데, 여기에 이어서 지금 이제 이라크하고 대규모 수출 계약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큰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중동 현지 군사 매체인 디펜스 아라빅에 따르면은요, 이라크 국방부가 우리 대한민국의 천궁2 8개 포대를 도입하기로 방침을 정했고, 내주 우리 방산업체하고 계약을 공식 체결할 예정으로 있다. 자, 그래서 천궁2 8개 포대 가격이 얼마냐? 무려 25억 달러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 25억 달러는요, 한국 돈으로 3조 3,500억 원이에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라크 국방장관이요, 이거는 이제 최종적으로 이라크의 대공 방어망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금 계약을 하기로 했고, 지난 3월 달에 방한 기간 중에 천궁2를 생산하는 LIG 넥스원 등 방산업체 관계자를 만나면서 이 수입 문제를 갖다가 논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천궁2 수출은, 천궁2는 이제 우리한테는요, 바로 이제 KAMD, 그야말로 이제 한국형 예, 삼축체계의 핵심을 지금 이루는 무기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천궁2 포대는요, 8개 발사관을 탑재한 발사대 차량 4대하고, 그리고 다기능 레이더, 그리고 교전 통제수를 갖췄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미사일과 통합체계는 LIG 넥스원이, 레이더는 한화시스템, 발사대하고 차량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각각 생산하는 것이고요. 천궁2의 이 제원을 보면은 고도 40km 이하로 날아오는 탄도미사일하고 항공기를 요격하는 그런 위력 증강형 탄두를 탑재해서 적 미사일에 직접 충돌해서 파괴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격 미사일을요, 발사대 위로 10m 이상 튀어오르게 한 뒤에 로켓을 점화하는 콜드 론칭, 그리고 종말 단계에서 요격 미사일 위치를 신속히 변경하는 측추력 기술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KAMD의 핵심 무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위력이 세요. 자, 그리고 천궁의 중동 수출형은요, 능동형 위상배열 AESA 레이더를 탑재해서 탐지 추적 성능을 향상시키고 사막의 고온과 고벌의 먼지를 고려해서 개발이 됐다. 이런 기술적 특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준석이가 참 경망스럽게 큰 사고를 일으켰어요. 저는 뭐 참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배우 한선화가 굉장히 유명한 배우라고 합니다. 아주 젊은 배우인데요. 이준석하고 이준석이가 85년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한선화는 5살 어리다고 그러니까 85년생, 90년생이 되겠네요. 90년생이면 지금 이제 우리 한국 나이로 34살인가요? 예, 34살. 아주 뭐 젊죠. 그런데 이제 그 대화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섭외를 끝나가고, 왜냐하면 제작진하고 친분관계가 있다고 그래요. 이준석이하고. 그래서 섭외를 해서 이제 한선화 유튜브에 나왔는데 여기서 뭐 오빠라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뭐 술 좀 갖고 오라고 그러고 뭐 그다음에 조회수를 300만 원을 올려주겠다고 그러고 이러다 보니까 경망스럽게 한마디로 해서 국회의원이 뭐 폼도 잡아야 될 때는 잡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에서 폼이라는 게 무슨 권위적으로 폼을 잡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품위를 유지해야 되는데 대화 내용이 전혀 품위 유지와도 떨어져 있다. 예. 그리고 뭐 공개 방송에서 악수하고 또 난리를 치고요. 예. 오빠 오빠 하고, 그리고 또 술 좀 갖고 오라고 그러고, 이런 이제 그 방송 자체의 내용도 문제거니와 또 하나는 뭐냐? 요즘 딥페이크 성폭력물이 굉장히 지금 우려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정부하고 수사당국에서도 딥페이크 요거 이 성폭력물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일벌백계로 나가겠다. 이런 지금 정책을 갖고 있는데 요 이준석이가 뭐라고 했느냐? 딥페이크 문제와 관련해서는 가해자들이 너무나 뻥을 많이 튄다. 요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배우 한선화, 배우 아닙니까? 배우. 그 이준석이는 또 유명 셀럽이잖아요. 이 둘이서 악수하고 온갖 오빠라고 난리를 치는데 이거를 갖다가 딥페이크로 만들어서 성폭력물로 얼마든지 변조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경망스럽게 이런 이준석하고 예, 오빠라고 치고 뭐 술을 갖고 와라, 뭐 내가 300만 조회수를 올리겠다, 봉급이 얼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적절하냐는 겁니다. 그래서 네티즌들이 뒤집어져 갖고 지금 댓글 폭탄을 퍼붓고 있는 상황이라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 배우 한선화가 이 영상을 지금 이제 비공개 처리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연예인은 연예인대로, 그 다음에 또 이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나름대로의 최소한의, 그러니까 이제 편안하게 권위 의식 없이 좋은 대화를 나누는 것, 이거는 이제 필요하죠. 자, 그런데 격에 맞아야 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요 자료 화면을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준석 오빠 나와줘서 고마워. 예. 자, 요렇게 이제 희닥거리고 난리를 치고 입을 이제 그 웃음이 많이 나니까 이렇게 입을 가리고 이제 웃는 모습. 예. 그리고 요게 지금 이제 자료 화면이 아주 여기 도화 언론에 말이죠, 많이 나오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조회수가 280만이 넘게 나왔어요. 예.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또 자료 화면들 궁금한 선화 최고 아웃풋. 그리고 여기는 300만 가볼까요? 술 좀 갖고 오고, 자, 이 펌 잡고, 술 좀 갖고 오라고 하는 거 보세요. 그리고 여기는요, 채널명 변경. 그래서 이거를 제가 화끈한 채널명은 그러니까 300만 조회수 올리려면 채널명은 채널 이름을 바꾸자 이거예요. 그래서 화끈한 한선화. 그러니까 술하고 화끈한 한선화. 더군다나 이준석이는 성접대 의혹을 받아왔잖아요. 물론 무혐의 처리가 됐지만, 그러니까 술 좀 갖고 와. 그리고 화끈한 한선화. 이거 뭔가 이 성적인 어떤 유혹 개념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대화를 한 것이 되는 거죠. 예. 여기에 그래서 이제 화끈한 한선화라고 또 자막까지 달아요. 그러고서 이제 마지막으로 의원님 덕분에 한수를 배웠습니다. 궁금한 선화 제작진 일동, 이렇게 해서 고맙다, 이런 메시지를 남기는 겁니다. 요것이 이제 화근을 일으킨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를 조금 이제 자세하게 좀 말씀드리면, 예. 자, 본래 유튜브 채널이 이제 유튜브 채널이 궁금한 선화인데 이걸 갖다가 화끈한 선화로 바꾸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이제 제목은요. 제목은 떡상과 나락을 오가는 토크. 이런 제목하에 둘이서 토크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출연하게 된 것은 제작진하고 이준석이가 친분 관계에 있어서 섭외가 됐다. 이런 자막을 넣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얘기를 나왔는데 이준석이가 한 얘기를 보면은요, 며칠 전에 한선화 씨가 나온 명화 파일럿을 봤는데 자기가 이제 원래 조정석 씨를 좋아하고 유쾌한 영화를 많이 해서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제 한선화가 제가 의원님이라도 의원님이라고 불러도 되나? 저랑 5살 차이밖에 안 난다. 신뢰가 안 된다면 선화라고 해달라. 이렇게 이제 유혹을 하는 거죠. 권유라기보다도 유혹이라고 보여야죠. 왜냐하면 대화의 흐름으로 볼 때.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선화야 이렇게 부르니까 한선화가 입을 가리키면서 웃는, 예, 그러면서 갑자기 설렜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하면서 이제 조금 이제 말하자면 사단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단이 아까 요거 있지 않습니까? 자, 요게 웃는, 이렇게 이제 웃는 거예요. 선화야 딱 그러니까. 자, 그러면서 한선화는 그래서 이제 오빠로 계속 나오고 의원님께 계속 오빠 오빠 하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서 섞어서 썼다. 준석 오빠 나와줘서 고마워. 예. 그리고서 이제 손을 내밀으니까 이준석이가 이때 선화야 thank you라고 하면서 손을 또 잡아요. 예. 자, 그렇게 되니까 네티즌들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면서 댓글 폭탄이 터지는 겁니다. 정치인을 섭외하는 게 맞나? 채널의 정체성이나 구독자들의 니즈와 맞지 않는다. 제작진 의견이었다 하더라도 한선화 역시 동의했을 건 텐데 정말 실망스럽다. 사전에 아무도 문제제기를 도대체 안 했냐. 이렇게 비판을 하는 겁니다. 특히요, 네티즌들은 지금 이제 딥페이크 성폭력 범죄가 굉장히 중요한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올랐는데 위협이 지금 과대되고 평가했다는 이런 이준석의 발언을 지적하면서 이거는 부적절한 섭외다 비판을 하고 있고, 요즘 같은 때 딥페이크 가해자 숫자가 과장됐다고 말하는 사람하고 여성 연예인을 붙여놓는다니 참 할 말이 없다. 다른 여자 아이돌이나 연예인들은 딥페이크 불법 합성물에 강력히 대응하겠다고 하는데 한선화가 이런 행보를 하다니 참 기가 막히다. 예, 이런 그래서 논란이요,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하고 소셜미디어로 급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선화가 놀래갖고 뒤늦게 비공개 처리를 했는데 어떠한 여기에 대해서 해명 또는 사과의 입장문을 내놓지 않고 있어서 더 지금 이제 문제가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걸 보면은요, 그 이제 이 영상, 뭐라 그럴까요? 요 내용 중에는요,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예, 그 이준석이가 이 토크한 내용 중에 하나는 쇼츠 영상이 270만이 나온 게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 270만이 나온 거인데, 요 한선화의 유튜브 채널은 조회수 최고가 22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300만 가볼까? 술 좀 갖고 오고, 그리고 방송 제목을 화끈한, 그러니까 채널 이름을 갖다가 화끈한 한선화로 바꾸자고 요렇게 농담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선화가 아니라고 웃으면서 의원님도 꽤 한 수 배웠다. 궁금 한선화 제작진 일동, 이런 자막까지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 국회의원 봉급 얘기도 또 꺼냈는데 월급이 1,050만 원, 1,100만 원 정도 되는데 정치인들은 어디서 밥 얻어먹는 게 힘들어서 그만큼 써야 한다.
대단한 이야기 한 것도 아닌데 점심부터 코스 요리로 먹어야 되고 여의도 주변에 가면은 29,900원짜리 식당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입장을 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준석이가요, 본래 본인의 꿈은 프로그래머였는데 이명박, 박근혜 두 분이 저를 영입하게 되었고 저를 꿰 땐 몇 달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갑자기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더라. 그러면서 정치계에 입문하게 된 비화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걸 보면은요, 정말 이준석이는 너무 너무 좀 경솔한 측면이 많이 있지 않나. 예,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게 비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조민이가 지금 완전히 쫄딱 망하고 망신을 당했어요. 자, 이게 바로 뭐냐, 이제 빨간색 포르쉐를 타고 다닌다. 예, 조민이가 요걸로 인해서 이 가세연 출연진들이 고소를 당했는데 1, 2심 판결과 똑같이 대법원에서도 원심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강용석, 김세의 가세연 대표, 그리고 김용호는 이제 극단적 선택을 하는데 이제 기각이 됐고요. 예, 그래서 원심대로 무죄가 확정이 됐습니다. 요 가세연에서는요, 이 조국이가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있는 2019년도 8월 달에 가세연에 부산대 가세연에서요, 지금 이제 부산대 의전원에 주차된 포르쉐 사진, 요것을 공개하면서 이게 조민이 차다. 조민이가 이건 빨간색 포르쉐 스포츠카를 타고 다닌다. 요런 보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조민이가 이걸 갖다가 고발했습니다. 자, 그래서 1, 2심 모두 무죄 확정이 됐고, 무죄를 선고했고, 대법원에서도 오늘 확정 조치를 했어요. 왜 그러느냐? 1심 판결, 2심 판결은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제 공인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비판은 감수해야 된다. 예, 그리고 표현의 자유는 폭넓게 보장을 해야 된다. 그리고 명예를 훼손하고 하려고 하는 의도가 그렇게 컸다고 볼 수 없다. 이런 취지로 무죄 선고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1심 판결문 내용을 보면은요, 외제차 운행 사실이 허위라 하더라도 피해자의 주관적 명예 감정을 넘어 사회적 가치 내지 평가를 침해할 정도인지 의문이다. 검사가 제출한 증거들만으로서는 피고인에게 허위의 인식이 있었다거나 비방의 목적이 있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또 가세연에서 이런 방송 내용을 보면은 후보자로서의 자질이라든가 재산 형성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하면서 이루어진 것 아니냐. 그래서 피해자의 외제차 운항 여부에 관한 의심 역시 공적 관심사항에 해당된다. 피해자 또한 단순 사인에 불과하다기보다는 공적 인물에 해당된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고 공적 관심사에 대해서는 폭넓은 비판과 의혹 제기가 감수돼야 한다. 이게 1심 판결이었고요. 2심 판결의 이 경우에는요, 외제차를 탄다는 것이 질시나 부러움의 대상이 있을 수는 있으나 그 자체가 명예훼손이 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비록 원심 선고 무효이기는 하지만 피해자는 외제차를 탄다고 스스로 밝히기도 하지 않았느냐.
자, 그래서 이런 발언은 재산신고와 달리 외제차를 탄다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당시 공직 후보자인 부친과 관련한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고 당시 허위에 대한 인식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1심하고 같은 의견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다만 자칫 명예훼손이 될 수 있었던 사안이기 때문에 앞으로 조심해야 될 것 같고 특히 가족에 대한 얘기들은 더 조심하라. 이렇게 가세연 측에 당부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법원도 이러한 원심 판단은 맞다. 그래서 상고를 기각을 했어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 조민희가 말이죠. 이 가세연을 공격했는데 결국은 이게 헛발질하게 된 것이고 여기서 기가 막힌 것은 조국이가 누굽니까? 그것도 명색이 서울법대 교수인데, 예, 그것도 또 형사법 전문가인데 이런 소송까지 자기 딸한테 하게 이거 시켰겠죠. 당연히. 이걸 보면 조국의 신성이 아주 더럽다. 그리고 법률 지식이 일정하게 짝이 없다. 이런 인간이 어떻게 서울법대 교수를 했는지, 그 서울법대 교수로 가기까지 과정에 비리는 없었는지 이거를 캐야 되겠다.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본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